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테스트 영상은 어, 아이디 아 내 돈 개 아깝네 라는 어, 구독자님께서 어, 동일한 사양이 백사십사 헤르츠짜리 모니터로 돌아가는지 어, 테스트를 요청하셔서 올려드렸습니다. 어, 인텔 아이 파이브 칠오공공에 메모리는 십육 기가짜리고요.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입니다. 어, 테스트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테스트 옵션은 국민 옵션으로 어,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환경 설정의 옵션은 anti ultra, texture ultra, 거리 보기 울트라. 네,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오늘 일이 너무 많아서 어, 지금 어, 테스트를 굉장히 늦은 시간에 하고 있는데, 네, 몰, 이렇게 몰렸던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한 분 한 분 찾아가지고 제가 테스트 영상 못 올려드린 거, 네, 한꺼번에 다 올리, 올려드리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테스트를 숙제를 다 마치고 이제 퇴근을 해야 마음이 편하고 잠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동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바로 전에 삼 세대 삼오칠공의 메모리 십이 기가 그리고 지티엑스 구육공으로 테스트를 하다가 어, 지금 아이 파이브 칠천오백에 메모리 십육 기가 지티엑스 천육십으로 지금 테스트를 하는데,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세상이 달라져 보여요. 뭐 옛날에 그런 노래 혹시 뭐 아재라고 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네, 환생인지 부활인지 네 노래. 야, 이렇게, 이렇게 좋은 컴퓨터로 <laughs> 네, 배그를 할 생각을 하니까 그냥 웃음이 지어지는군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현재까지. 네. 어, 근데 요즘 뭔가 좀 많이 이상한 것 같습니다. 배틀그라운드가. 지금 게임 시작까지 남은 시간 지금 바로 뜨네요. 사람이 없었던 건지 아니면 뭐, 뭘 하는 건지 요즘 대체 펍지 사람들은 이거 문제가 있네요. 이거 일을 안 하는 건지. 네, 이 부분은 그냥 스킵 해가지고 보셔도 됩니다. 네, 뭐 필요 없는 장면이기 때문에 괜히 시간만 낭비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이번에는 굉장히 킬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방금 비행기렉이 생기는 것 같은데, 네, 순간 움찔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좀 적당한 곳에 좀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테스트도 좀 빨리 하고, 네, 요즘은 좀 이렇게 좀 전투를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좀 강해서, 어? 근데 주변에 아무도 없네요. 아, 네, 한 명 있네요. 네, 한 명이 지금 뒤에서 쫓아내리고 있습니다. 네, 어, 테스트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저분 저 벌써 들어가셨네요. 아주 빨리 들어가셨네요. 네, 전 토하미건으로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분 저기 계시네요. 아, 네, 또 하필 또 벡터를 들고 있었네요. 아, 네, 테스트 영상이 굉장히 짧죠? 네, 이 정도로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테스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